안녕하세요. 네트워크 발굴 서울금광 서경방송 아나운서 이혜빈입니다. 오늘도 금강방송, 서경방송, 울산중앙방송이 함께 다채로운 맛과 문화 그리고 특별한 여행의 현장을 발굴해 여러분께 생생하게 전해드립니다. 첫 번째 순서는 전라북도 군산으로 떠나볼게요. 제철 꽃게의 풍미가 가득한 해산물 맛집을 만나보겠습니다.
군산 앞바다의 풍미를 그대로 담아낸 밥도둑의 진수, 갓 잡은 해산물로 만든 대표 메뉴, 바로 간장모둠장과 양념게장입니다.
오늘은 제철 맞은 꽃게의 진한 풍미 느끼러 전북 군산 신창동에 나와 있는데요. 아, 이곳에서는 이 일에서 한 삼 일 정도 숙성시킨 꽃게장에 전복, 소라, 새우까지 더한 간장모둠장이 인기인데요. 와, 이렇게 다양한 해산물이 들어가서 그런지 바다를 한 번에 담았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겠죠. 이렇게 네트워크 발굴 서울금강에서는 짠맛은 간장으로, 또 매운맛은 양념으로, 푸짐함은 모둠으로 이렇게 세 가지 방향성을 한자리에 담은 꽃게 전문점을 지금부터 만나보겠습니다.
윤기 자르르 흐르는 간장에 숙성된 모둠장은 꽃게는 기본, 전복과 새우, 연어, 소라까지 다양한 해산물이 한데 어우러져서 입안 가득 바다의 깊은 맛을 선사하는데요.
아, 여기를 봐도 저기를 봐도 어, 개방형 구조로 되어 있어서 그런지 주방이 어디서든 한눈에 들어옵니다. 주인장이 요리하는 모습을 직접 볼 수가 있어서 또 보는 재미도 쏠쏠한데요.
어, 저는 아이를 키우고 있는 입장이기 때문에 이제 위생에 대해서도 이제 많이 생각하고 다니는 편인 것 같아요. 근데 직접 만드는 모습을 볼 수 있고 이제 어떻게 조리가 되는지, 뭐 어떻게 우리에게 나오는지를 다 한눈에 볼 수 있으니까 더 믿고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주방에서는 오늘의 하이라이트, 간장 모둠장이 손님들의 식탁에 오르기 위한 준비가 한창입니다. 모든 과정은 군산 앞바다에서 시작됩니다. 살이 꽉 찬 봄꽃게를 선별해서 급냉 보관한 뒤 전복, 새우, 연어, 소라 등 해산물의 신선도를 유지한 채로 정성스럽게 손질하는데요.
이 귀한 해산물들을 담가내는 건 바로 이 집만의 특허받은 비법 간장입니다.
저희 간장 모듬장은 군산 앞바다에서 나는 신선한 해산물이 잘 어울리도록 저희가 특허받은 저염 간장으로 만들어지고 있는데요. 이 간장은 직접 우려낸 육수와 국내산 재료를 사용해서 짜지 않으면서도 감칠맛이 살아있어요. 그래서 어, 비법 간장은 오랜 경험과 연구 끝에 완성된 저희만의 노하우입니다.
멸치, 다시마, 사과, 대추, 양파 등 자연에서 얻은 재료를 천천히 우려내서 최소 삼 일 이상 숙성시킨 이 간장은 자극적이지 않으면서도 깊고 부드러운 감칠맛을 자랑합니다. 그리고 이 비법 간장에 해산물 하나하나를 정성껏 담가서 이 일에서 삼 일간 다시 숙성시키면 짜지 않고 비리지 않은 깔끔하고 진한 간장 모듬장이 완성됩니다.
군산 앞바다에서 만- 이제 잡아가지고 그런지 어, 꽃게가 되게 신선해가지고 어, 좀 뭔가 쫀득쫀득하다고 해야 되나? 그렇기도 하고 어, 맵기도 적당하고 청양고추랑 같이 먹으니까 이게 맛있 맛이 네, 조화롭게 잘 네, 좋았어요.
꽃게가 신선해서 군산 꽃게라서 참 이게 알이 많고 살이 달아요.
그 꽃게, 그 제철 꽃게를 사용해서 그런가 알이 꽉 차서 너무너무 맛이 좋았어요. 그리고 또 모듬이라 여러 가지 한 번에 먹을 수 있어서 참 좋습니다.
여기에 곁들여지는 반찬들도 놓칠 수가 없겠죠. 깔끔하고 정갈한 맛의 우레장아찌는 입안의 기름기를 싹 잡아주는 시원한 맛으로 게장과 찰떡궁합을 자랑합니다.
물 말아서 집에서 <laughs> 이제 녹차 같은 데 우려서 우레장아찌 얹어서 먹는 것도 되게 좋아하는데 여기 화면 보니까 청보리차 거기에다가 밥 얹어서 먹기도 하더라고요. 아직 제가 그렇게는 아직 안 먹어봤는데 어, 그래서 저는 우레장아찌 추천드리고 싶어요.
우레장아찌요. 일단 이게 군산 특산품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잘 몰랐는데 어, 일단은 간장게장이나 이 모듬장하고 이 조합이 너무 좋아요. 그래서 우레장아찌 한번 드셔보시는 거 추천드려요.
또한 무가미 김이라고 불리는 간이 전혀 안 된 생김은 꽃게장의 진한 맛을 한층 더 돋우면서 입맛을 산뜻하게 해줍니다. 이렇게 완벽한 조화를 이루는 반찬들이 꽃게장의 풍미를 더욱 빛나게 합니다.
정말 맛있게 간장 모듬장 드시고 계신데 혹시 맛은 어떠세요?
아, 네. 우선 제철 꽃게 더불어서 신선한 해산물들이 있어서 너무 맛있고요. 일단 짜지 않아서 어, 남녀노소 다 맛있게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좀 많이 고소하고 달, 단 것 같아요. 약간 제가 다른 데서 먹었을 때는 이게 예전에 쓴맛이 나서 오늘 먹을까 말까 좀 고민을 했었는데 먹어봤더니 좀 단맛도 나고 약간 고소하기도 하고 그런 것 같아요.
한쪽에서는 양념게장이 손님상에 오르기 위해서 변신을 시도하고 있는데요. 매콤달콤한 양념에 푹 절여진 알이 꽉 찬 꽃게가 보기만 해도 밥도둑이 따로 없을 것 같은데요. 이 맛의 핵심은 바로 맵단짠의 황금 비율 양념. 고춧가루, 간장, 마늘 등 입맛을 돋우는 싱싱한 재료로 양념이 만들어집니다. 잘 손질한 봄철 꽃게에 양념을 묻혀주면 속살까지 스며들어서 중독성 강한 양념게장이 완성됩니다.
그 양념이 짜질 않아서 그, 그 재료의 그 본연의 맛을 처음부터 끝까지 느낄 수 있어서 참 좋고요. 또 이렇게 다른 매장과는 달리 포장 가져가서 집에서도 맛있게 먹을 수 있어서 너무 좋습니다.
매콤달콤한 양념에 알이 꽉 찬 꽃게가 들어가 있어서 딱 한 입 먹는 순간 밥 한 공기 뚝딱입니다.
반찬이 좀 심플하게 나와가지고 저는 이제 그 양념게장 본연의 맛을 이제 집중해서 먹을 수 있게 딱 그 양념게장이 이제 좀 포인트 되게 나오고 다른 데랑 비교했을 때는 좀 날치알도 네 되게 오독오독 이렇게 하는 식감이 있어가지고 또 되게 맛있게 잘 먹었어요.
음식의 밸런스가 좋아서 어르신부터 젊은 층까지 즐겨 찾는 별미인데요. 짭조름하고 얼큰한 꽃게살, 그리고 입안 가득 퍼지는 풍미. 한 번 빠지면 헤어나오기 힘든 맛을 선사합니다.
와, 사장님, 이렇게 싱싱한 해산물이 가득 들어간 간장 모둠장 맛있게 먹는 방법 좀 알려주세요.
저희가 계란 노른자랑 같이 먹는 거거든요. 같이 노른자를 먼저 비벼가지고 먼저 밥에다가 요렇게 부어주시면 돼요. 음, 밥을 이렇게 부어주시고
아, 혹시 게딱지가 하나인가요?
잘 비비신 꽃게장을 김 위에다 올리신 다음에
어. 아, 알이 가득 들어있어요.
네, 이렇게 올리신 다음에 그냥 한번 드셔보시겠어요?
네. 음, 음, 음. 아, 진짜 비린 맛이 하나도 안 나고 너무 고소하고 맛있네요. 오늘은 이 바다의 맛을 그대로 담은 간장 모둠장은 싱싱한 해산물과 간장의 깊은 맛이 어우러져서 아, 진한 풍미와 깊은 맛이 느껴졌는데요. 또 이어져서 나온 이 양념게장은 매콤달콤한 양념이 꽃게장 속에 들어가서 그런지 아, 중독성 강한 맛이 일품이었습니다.
간장 모듬장 먹으러 오세요.
군산으로 양념게장과 간장 모둠장. 오늘 저녁 사랑하는 사람들과 함께 나눠보시는 건 어떨까요? 지금까지 네트워크 발굴 서울금광 전북 군산에서 전해드렸습니다.
전북 군산에 소재한 이곳 식당에서는 이, 삼 일간 숙성시킨 간장게장에 전복, 새우, 연어, 소라 등 신선한 해산물을 더해 진한 바다의 맛을 담아냅니다. 매콤달콤한 양념에 알이 꽉 찬 꽃게로 만든 양념게장도 인기인데요. 숙성 간장의 깊은 맛과 중독적인 양념의 매력이 오랜 단골들의 발길을 붙잡습니다. 든든하게 맛있는 음식으로 기운을 채우셨다면 이번에는 미래 케이팝의 주역들을 한번 만나러 가볼까요? 청소년들의 꿈과 열정이 가득한 무대 현장으로 떠나봅니다.
여러분들은 네트워크 발굴 서울금강을 시청하고 계십니다. 계속해서 서경방송에서 다음 소식 전해드립니다.
음악으로 꿈을 꾸고 춤으로 나를 표현하는 시간, 제사 회 청소년 케이팝 경연대회가 그 어느 해보다 뜨겁게 펼쳐졌습니다. 작은 꿈이 무대에서 빛나는 순간 제사 회 청소년 케이팝 경연대회 현장, 지금 함께 만나보시죠. 등교, 하교, 반복되는 일상을 벗어나 오늘만큼은 무대 위 주인공이 된 이들이 있었으니 여기는 청소년 케이팝 경연대회 예심 현장인데요. 진주, 사천, 남해, 하동, 산청, 서부경남 청소년 중에서도 세상 끼 넘치는 청소년들만 모였습니다.
안녕하세요. 저희는 대곡중학교 댄스 동아리 브이아이피입니다. 어, 저희 Instruction이라는 곡 준비했는데 이런 큰 대회는 처음 나와봐가지고 같이 함께 할 수 있어서 좋았던 것 같습니다.
춤부터 노래까지 케이팝이 있다면 어떤 무대도 가능. 총 일흔두 개 팀이 참가한 가운데 이번에는 청소년 밴드 등장. 이런 큰 무대는 다들 처음이라는데 스스로에게 흡족한 무대가 됐을까요?
어, 저희가 연습하던 거보다 못해서 결과를 장담할 수 없는데 올라가게 된다면 기쁜 마음으로 열심히 더 하겠습니다.
계속해서 예선이 이어지고 이번엔 댄스팀 텐션업이 등장했습니다. 그동안 얼마나 연습도 연습을 했을지 힘이 넘치면서도 딱딱 맞는 군무에 완전 도파민 폭발!
텐션업이라는 명으로 활동하고 있는데 명 그대로 관객들한테 텐션을 up해드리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아, 저희는 Get Loose라는 곡으로 choreography 장르로 했는데 어, 허리를 꺾거나 뭐 다양한 테크닉이 있기도 했지만 사실 그것보다는 표정이나 파워풀한 거, 그게 조금 더 포인트라고 생각합니다.
긴장되는 건 어쩔 수 없지만 열정만큼은 꼭 보여주겠다는 다음 팀, 노래하는 윈섬인데요. 언제나 보고 듣기만 하던 케이팝을 내 목소리로 표현하는 기분. 어때요? 잘한 것 같나요?
저희가 정말 열심히 연습했는데 실수도 조금 해서 아쉽지만 그래도 첫 대회 치고 정말 잘해서 좋은 경험이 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드디어 본선 당일!
K-팝 스타를 꿈꾸는 청소년들 열정으로 가득한 이곳, 저널 리포터 곽윤성입니다. 오랜 시간 연습하며 갈고 닦은 실력을 마음껏 뽐낼 오늘의 무대를 위해 얼마나 많은 땀을 흘렸겠습니까? 그 빛나는 노력의 결과를 펼쳐질 무대, 지금 바로 만나보시죠.
일흔두 개 팀이 예선에서 경합을 치른 끝에 본선의 영광을 차지한 팀은 모두 열세 개 팀. 보다 나은 무대를 위해 본선 직전까지도 연습실에서 호흡을 맞추는 모습을 볼 수 있었는데요. 랩과 춤, 연주와 노래, 각자의 방식으로 끼를 뽐낼 친구들 한 팀씩 만나볼까요?
제이와이 친구인데요. 어, 준비하면서 좀 힘들었던 거나 그런 게 있었을까요?
아, 아무래도 랩이 좀 빠른 랩이다 보니까 제가 호흡 관리하려고 좀 많이 노력했던 것 같습니다.
네, 저희가 본선을 위해서 매일 학교를 마치고 석식을 먹고 난 후 세 시간씩 어제까지 연습을 하다가 오늘 본선에 오게 되었습니다.
어, 저의 경쟁 상대는 이제 같은 밴드의 노래를 하는 선율이 아닐까. 선율! 이자! 이자!
많은 청소년들이 케이팝을 좋아하고 자신의 끼와 재능을 키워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열정을 마음껏 펼칠 수 있는 무대는 생각보다 많지 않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기회를 만들기 위해 이 대회를 개최하게 되었습니다.
본선 무대를 앞두고 객석에도 하나둘 사람들이 채워지고 무대 위 청소년들에게도 그리고 지켜보는 청소년들에게도 새로운 자극, 새로운 설렘이 될 이번 대회. 오늘 전부 즐거운 시간 만들고 갔으면 좋겠네요.
한 팀 한 팀 지금부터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경연대 여러분들 박수 함께 시작하겠습니다.
댄스팀입니다. 우리 하이에스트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저희가 이제 춤으로 이 세계 일 등을 찍겠다. 위로 가장 높은 곳에 올라가겠다.
가장 높은 곳.
네, 라는 뜻을 가진 이름으로 하이에스트를 정하게 됐습니다.
포부부터 남다른 하이에스트, 우리가 일 등이란 마음으로 무대에 임하면 두려울 것이 없겠죠. 눈빛 하나하나, 동작 하나하나, 와, 보는 사람도 시원시원합니다.
현재 어, 얼만큼 많이 긴장이 되는지.
어, 긴장도는 솔직히 모르겠고요. 제일 마지막 팀이라서 제일 크게 임팩트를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서 저희는 설렙니다.
Tension up! 우리가 주인공이다!
주인공이다!
춤을 추는 사람도 보는 사람도 텐션 쭉쭉쭉 끌어올려주겠다던 댄스팀 텐션업. 무대를 보아하니 이름값 제대로 합니다. 마지막 참가팀다운 압도적 에너지. 관객들에게도 심사위원에게도 인상 제대로 남겼겠는데요.
어, 작년에는 조금 학생들이 알만한 노래였는데 올해도 아는 노래지만은 좀 더 어, 작년은 모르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올해는 더 많이 아시는 네, 노래로 준비했습니다.
케이팝에 아이돌만 있는 건 아니죠. 객석과의 찰떡 호흡을 위해 트로트 중에서도 작년보다 대중적인 곡으로 골랐다는 박성현 참가자. 세대 넘나드는 선곡으로 관객들까지 흥이 차오릅니다. 이제 밴드팀도 만나볼까요?
예선 때는 서로 박자도 안 맞고 살짝 단합력이 안 좋았다면은 저희가 매일 연습을 통해서 단합력 그리고 박자, 제일 중요한 박자를 맞추게 된 것 같습니다.
활주로라는 밴드 이름처럼 이제 막 인생의 도약을 준비하는 청소년들. 첫 무대부터 완벽할 수 있나요? 연습으로 서로 부족한 부분을 채워가고 앞으로의 삶도 밴드 연습과 닮아있다는 걸 모두가 깨닫는 시간이 오겠죠?
자, 이렇게 멋진 축제에 저희를 초대 가수로 초대해 주셔서 먼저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감사드립니다. 저희가 대기실에서 우리 학생분들 하는 걸 잠깐 봤는데 사실 이 퀄리티가 너무나 상당하게 높더라고요.
깜짝 놀랐어요, 진짜.
저희도 긴장하고 오늘 축하 공연을 해야겠다는 생각을 했고요. 오늘 우리 참가하시는 모든 분들 각자 가지고 있는 역량을 백 퍼센트 발휘해서 백 퍼센트의 날이 되시길 바라면서 저희 백 퍼센트도 오늘 무대 위에서 열심히 노래하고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학생분들 화이팅!
화이팅!
초대 가수 백 퍼센트의 축하 공연으로 여름 날씨보다 뜨거웠던 제사 회 청소년 케이팝 경연대회 무대가 끝이 나고 이제는 시상식만 남겨둔 시간. 과연 본선 열두 팀 가운데 대상 영광은 누가 차지하게 될까요?
텐션업과 하이에스트, 하이에스트 텐션업 둘 중에 한 팀은 대상이고 한 팀은 최우수입니다.
제사 회 청소년 케이팝 경연대회 영광의 대상은 진주중앙고 하이에스트 팀에게 돌아갔습니다.
먼저 이제 연습하면서 이제 많은 일들이 있었지만 그걸 이겨내고 준비해서 그 노력을 아마 심사위원들이 받아주, 어, 보고 느낀 게 아닐까라는 마음이 가장 크고 이제 이런 값진 상을 받게 되어 감사할 따름입니다.
진짜 쟁쟁한 팀들이 너무 많아서 솔직히 생각 못했었는데 뭐지 받을 수 있어서 너무 놀랍고 감사했습니다.
많은 고비가 있었는데 연습할 때 저희가 세 명으로 갑자기 바뀌게 돼서 이틀 전에 그래서 엄청 심란하고 고민도 많고 어제도 밤까지 계속 연습을 했는데 어, 사실 장려상 받을 줄 알았는데 대상이어서 너무 어, 믿기지가 않아요. 감사합니다.
모든 청소년들에게 이날의 땀과 열정이 오래도록 기억되길.
여러분은 지금 네트워크 발굴 서울 금광을 시청하고 계십니다.
제사 회 청소년 K-팝 경연대회. 참가자들의 반짝이는 눈빛과 무대에 담긴 열정이 관객들에게 깊은 감동을 선사했습니다. 음악과 춤으로 자신을 표현하며 한 걸음씩 꿈에 다가가는 청소년들의 모습이 참 멋지지 않나요? 이들의 도전을 서경방송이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이번에는 바닷바람을 맞으며 즐기는 특별한 여행지로 함께 떠나봅니다. 울산 장생포에서 즐기는 고래 관광을 소개합니다.
짠! 안녕하세요, 박짝포터예요. 아우, 여러분, 전 지금 울산을 대표하는 고래도시 요 장생포에 나와 있거든요. 날씨도 좋고 요 고래도 저를 반겨주고 좀 약간 소풍 나온 기분으로 나왔는데, 여러분 장생포 하면 이제 고래 역사, 고래 흔적들만 볼 수 있다고 많이 생각하시거든요. <gasps> 아닙니다. 고래를 직접 볼 수 있다고 하거든요. 와, 살다 살다 고래를 보는 날 다 오네, 내가 진짜. <laughs> 여러분, 빨리 저와 함께 고래를 보지 않을 고래? 얼른 가시죠.
고래도시 울산 장생포에서 떠나는 특별한 고래여행. 푸른 바다를 따라 펼쳐지는 장생포의 아름다운 풍경 속에서 고래의 숨결을 가까이에서 마주할 수 있다면 그 자체로 꿈 같은 경험이죠. 바다와 고래 그리고 특별한 이야기가 함께하는 장생포 고래여행. 그 설렘 가득한 여정 속으로 함께 떠나보시죠. 먼저 고래를 가장 가까이에서 만날 수 있는 장생포 고래생태체험관으로 떠나보는데요. 신비로운 바닷속 세계가 눈앞에서 펼쳐집니다.
어머, 세 마리. 어, 뭐야? 몇 마리야? 네 마리야? 네 마리예요, 네 마리. 네 마리. 어, 대박. 네 마리가 있어요.
돌고래, 돌고래 직접 본 적 있어요?
나 돌고래가 이렇게 크다고 생각해 본 적이 없어요. 아니요? 처음 보고 내가 생각했던 그 돌고래보다 훨씬 큰 것 같아요. <gasps> 와, 진짜 큰데요? 아니, 깜짝 놀랐잖아요.
와, 평소 보기 힘든 큰 돌고래를 무려 네 마리나 볼 수 있다니 정말 꿈 같은 장면인데요.
안녕하세요. 혹시 리포터님이세요?
어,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어, 제가 너무 멍하게 돌고래를 보고 있어가지고.
네.
아니, 지금 여기 생태체험관을 제가 입구에 딱 들어왔는데 고래가 반겨주잖아요.
네.
여기가 어떤 곳이에요?
여기는 장생포에 있는 고래 생태체험관 돌고래 큰 돌고래 네 친구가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네.
돌고래들을 직접 만나보실 수 있는 곳이에요.
고래생태체험관은 국내 최초로 돌고래의 일상을 직접 관찰할 수 있는 전시형 수족관입니다. 아이들에게는 특별한 체험의 장으로, 또 어른들에게는 생태계의 소중함을 다시 한번 느끼게 해주는 의미 있는 공간이라고 하죠.
아, 귀여워. 아니, 애들이 호기심이 되게 많나 봐요.
네, 맞아요. 호기심이 굉장히 많습니다.
저희를 계속 따라오고 있는데 옆에서 딱 구경하고 있어요. 어머, 이거 관심이 많아요. 안녕? 선생님은 이름 다 구별하세요?
네, 저희는 어, 항상 같이 생활하고 있기 때문에 소리만 들어도 알 수 있는데요.
응. 네. 어머.
그 아이를 알아보는 엄마 같은 느낌이랄까요?
아, 그렇게 생각하니까 확실히 이해가 되네요.
네.
봐봐, 엄마 오니까 지금 얘들이 지금 난리가 났다니까요, 엄마한테 오고.
실제 돌고래의 지능은 어린아이 수준이라고 해요. 이번에는 이 층 고래 수족관으로 향해 보는데요. 이곳에서는 돌고래들이 활동하는 모습을 눈앞에서 생생하게 관람할 수 있다고 합니다. 돌고래들의 재치 넘치는 개인기 덕분에 한층 더 커지는 관람의 즐거움. 이런 특별한 경험은 역시 울산이니까 가능한 거겠죠? 또한 고래생태체험관에서는 다양한 수중생물도 만날 수 있어서 다채로운 볼거리 덕분에 지난해 고래문화특구 방문객 수만 무려 백사십만 명을 넘었다고 합니다.
와, 아이들이 또 우리 또 곧 여름방학이고 한데 너무 좋아할 것 같아요.
네, 저희 고래문화특구에는 고래바다 여행선이라고 실제로 배를 타고 나가서 바다에서 돌고래도 찾아보고 연안 경치도 볼 수 있는 배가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네. 어? 네. 아, 아니 아까 저 위에서 봤던 고래 말고 실제로 바다에 있는 고래를 볼 수 있다고요?
네, 고래를 찾아 나가는?
아니 그건 생각 못했어요.
네.
저는 저 고래를 보고 오늘 이제 소원 풀었다고 있었는데 와, 바다의 고래를 본다고요?
네, 실제로 바닷바람 맞으면서 네, 네, 맞습니다.
그것도 울산 앞바다에서? 와, 이건 전국적으로 알려야 돼요. 어, 오늘 저 볼 수 있을까요?
네, 오늘 여행선이 출항 예정이라 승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 이게 그러면 만약에 열 번 나갔을 때 몇 번 정도 고래를 볼 수 있어요?
어, 열 번 나간다고 열 번 다 볼 수 있는 건 아니고요.
네.
날씨가 좋고 또 기운이 좋을 때.
아, <laughs> 아, 제일 기분이 좋을 때.
네, 운이 좋으시면 네.
그럼 지금 빨리 타야 될 것 같거든요. 지금 일 분이라도 빨리 봐야 될 것 같아요.
네.
<laughs> 갈까요?
네.
와, 울산 앞바다에서 실제 고래를 볼 수 있다니 벌써 기대가 됩니다. 고래도시 울산에서만 만날 수 있는 특별한 체험. 울산 앞바다에서 실제 고래를 볼 수 있다는 소식에 많은 관광객들이 장생포를 찾고 있는데요. 고래를 찾아 바다로 떠나는 고래바다 여행선은 바다에서 헤엄치는 고래를 직접 눈으로 확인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기 위해서 탐사 항로를 개척해 운영되고 있습니다.
넓게 펼쳐진 푸른 바다 위에서 고래를 찾는 설렘, 그리고 장생포 앞바다의 아름다운 자연환경과 산업항의 이색적인 경관까지 자연과 산업, 체험이 어우러진 매력적인 관광 콘텐츠로 주목받고 있는 국내 유일의 고래 탐사선. 아, 오늘 꼭 좀 고래가 모습을 보여줬으면 좋겠네요.
와, 지금 산업도시 울산의 전경이 바다에서 또 이렇게 볼 수가 있네요. 와, 진짜 멋있다. 이렇게 울산의 모습을 보니까 바다 위에 배들도 전 이렇게 많은 줄 몰랐거든요. 이렇게 우리 산업의 울산, 배, 이 모든 해양 이게 다 어우러지는 게 바다에서 보니까 야, 이게 정말 더 감회가 새롭습니다. 여기 이제 고래만 딱 띄워주면 완벽한데 아직 좀 더 가야 되거든요.
고래 탐사선에선 고래를 어떻게 찾는지 궁금하시죠? 그 비밀은 바로 이곳 선장실에 숨어 있었는데요. 쉽게 들어올 수 없는 곳이라 그런지 한층 더 긴장감이 느껴집니다.
이렇게 중요한 자리로 와보다니.
네, 어서 오세요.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선생님. 아, 제가 또 이렇게 중요한 자리에 또 처음 와서 굉장히 떨리는데 우리 선생님은 지금 요거 어떤 일을 하고 계시는 거예요?
아, 네. 예, 저는 고래바다 해사 항해사 이호영입니다.
아, 우리 항해사 선생님이시구나.
네. 네.
우리 항해사 선생님은 정말 수많은 항해를 하셨잖아요.
네.
오늘의 기상 상황, 요 고래를 볼 수 있을지 어떨 것 같아요?
예, 현재 기상 상태는 어, 풍속이 한 삼 내지 팔 미터로 양호한 편인데요.
네. 네.
지금 해상에 좀 백파가 조금 일고 있거든요.
네, 네.
예, 고래를 보려면 바다가 음, 잔잔해야 됩니다.
아.
파도인지 고래인지 구분이 안 되게 백파가 많이 일게 되면은.
네, 네.
그래서 기상은 보편적으로 양호하니까 오늘 열심히 한번 찾아가지고 고래가 좀 보이도록 <laughs> 한번 열심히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네. 네, 오늘 항해 잘 부탁드릴게요.
<laughs> 네. 네, 감사합니다.
모두의 염원을 담아서 오늘 꼭 고래가 나타나겠죠? 오늘의 탐사 여정은 세 시간 동안 진행되는데요. 승객들은 설레는 마음으로 고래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배 탔는데 기분이 어때요?
뭐 돌고래 나올 것 같아갖고 되게 기대하고 있어요.
아, 진짜요?
어, 나왔으면 좋겠는데 안 나오면 실망이 너무 클 것 같아요. <laughs>
오늘 꼭 돌고래 만났으면 좋겠어요.
돌고래 봤으면 좋겠어요. 감사합니다.
세 시간의 고래 탐사가 지루하지 않은 이유, 바로 흥겨운 선상 공연이 함께 해서인데요. 특별히 구성된 공연팀이 선상 위에서 다양한 퍼포먼스를 선보이면서 분위기를 더욱 활기차게 만들어주기 때문입니다. 탑승객들이 고래를 기다리는 동안 웃음과 박수로 하나 되는 이 시간, 바다 위에서 펼쳐지는 작은 무대가 고래 여행을 더욱 특별하게 채워줍니다. 그렇게 열심히 달려서 바다를 누볐지만 고래를 만나는 건 역시 쉽지가 않네요.
고래를 못 보고 진짜 아우, 고래 보는 게 어렵구나.
아쉬움을 뒤로한 채 세 시간의 고래 탐사를 마치고 다시 장생포로 돌아온 박작포터.
아우, 지금 고래 탐사선을 딱 세 시간 동안 타고 왔는데 너무너무 아쉽게 고래는 못 봤지만 어, 그래도 요 바다에서 바라보는 울산의 전경과 이 바다 풍경이 어, 정말 예술이더라고요. 이게 고래는 칠월, 팔월 따뜻하고 더운 날에 자주 볼 수 있다니까요. 전국에 계신 여러분, 고래 보러 울산으로 놀러 오세요.
울산 남구 장생포 고래문화특구에서는 다채로운 고래 관광 체험이 펼쳐집니다. 먼저 고래 생태체험관에선 고래의 생태를 자세히 배우고 또 생생하게 관찰할 수 있는데요. 이후에는 고래 바다 여행선에 올라 울산 연안을 따라 유람하며 자연 속 돌고래를 직접 만나보는 특별한 시간을 가질 수 있습니다. 가족 단위 여행객들에게도 큰 인기를 얻고 있는 울산의 대표 관광 명소라고 하네요. 오늘은 군산의 진한 해산물 맛집과 청소년들의 열정적인 케이팝 무대, 그리고 울산 장생포에서 즐기는 고래 관광까지 다양한 소식을 함께 만나봤습니다. 네트워크 발굴 서울금광은 서경방송, 울산중앙방송, 금강방송, 그리고 케이씨티비 광주방송이 함께 지역의 숨은 매력을 발굴해 여러분께 전해드립니다. 다음 시간에도 더 알차고 풍성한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